어? 안녕하세요. 대략 난감? <laughs> 여기 오실 분이 아닌데. 어, 도와주러 오셨구나. 스턴 넣어주러 오셨구나. 아, 진짜. 네, 살짝 난감하니까 들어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음, 뿌링클리 맛있게 먹을게요. 네, 보냈습니다. 산니오님 제가 때려보니까 요거 턴 들어가고 스왑 쳐서 연... 아유. 아니야 아니야 형들 아니야. 아니 벤츠가 와야지 왜 마티즈랑 프라이드가 오면 안 돼. 형 가 빨리. 형 놀 때 아니야 여기. 아니 진짜로 가. 형들 놀 때가 아니야. 여기 벤츠 와야 돼. 아이씨. 아 말했잖아 씨. 어 견불근. 야 이거 귀한 건데. 어휴 우리 마티즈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 왜? 형 적대야. 준비해요 형. 한번 하자.
진실의 방으로.
아 우리 팀도 있구나. 호호호. 와 멋있다. 와. 와 심지어 <laughs> 멋있어 멋있어. 와. 형 기다려봐 잠깐만. 아씨 나도 해야겠다. 아이씨 왜 없어 이씨. 아 다이아가 없네. 아 저 갖고 싶은데. 아. 아 씨. 난 됐어. 못 잡겠어. 갈게요. 이 씨발. 아유 씨.
인코스로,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로, 인코스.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에이, 씨팔 안해. 아, 안해, 씨발. 아이, 씨발, 기술 조련책 존나 많았는데 어디 간 거야? 아, 씨발, 지금 충전도 안 돼가지고 저것도 못 사. 나도 하고 싶은데. 와, 와, 와. 잠깐만, 잠깐만. 하이. 아이씨. 형, 딜 들어가는 거 보니까 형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형 가고. 어어어. 어우, 쉣. 잠깐만, 나 라루다잖아. 형, 턴 걸리면 죽어? 죽었다.
쭈빼기.
빠니 형 잘 가고. 다음 타자. 아니야, 형, 그거 아니야. 아이고, 이 형 갔다. 연탄. 아유, 이 씨발 똥컨. 아, 족같다. 아, 이 형도 있네, 씨발. 아, 씨발, 나만 없네. 아, 잠깐만, 형들. 아, 씨발, 나 이거 사야 돼. 해야겠어. 아니, 아, 재경이 형 돈 쓰게 되잖아. 왜 충전이 안 되냐고. 형 잡으러 간다, 씨발. 아, 이 씨발. 아. 아, 씨발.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구독 이렇게 이 대 이예요? 되, 존나 난감한데. 아, 씨발. 당겼다, 당겼다. 됐다. 아, 씨발 안 해. 아, 족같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씨발, 저 형들 페라리 뽑고 와가지고. 안 해. 형들이랑 이제 안 놀아. 이제 안 놀아. 일로와, 이 씨발. 걸렸다. 와, 됐어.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연턴 씨파. 됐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개새끼야!
씨발, 일로와. 아, 씨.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하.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씨발 개새끼. <laughs> 연턴 씨 가라 갔다. 근데 어? 미미. 어? 어, 이 형은 여기 올 때가 아닌데. 형은 점점 멀어지는데. 인코스 인코스 됐다. 걸렸어 씨발. 연턴까지 가 형. 집에 가. 와 씨. 아, 저 전력 질주 해야겠다. 형 당기고 턴만 들어가자. 죽은 거 같은데? 에이 씨발 진짜 개똥컨이네. 아, 왜 이렇게 연턴 개 병신이 됐지? 잠깐만. 안되겠다. 내 자신에게 벌을 주러 가야겠어. 뭐야 뭐야. 아씨 존나 센 형 같은데? 이, 일. 턴이야 형. 죽는 거 아니야? 나이스 킬. 야야 아우 저 마티즈 형 또 왔네. 형 빵빵 죽어 이씨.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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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아유 씨발 안해. 아유 씨발 안해. 아니 아키 아키 이거 운영진 이거 씨발 결제 좀 빨리 풀어줘봐요. 아, 이 병신 같은 갈로니한테. 통령이 형 그렇게 센 사람 아니던데. 잘가윤? 내가 저 뭐 마티즈님 저거 못 따라간다고. 이게 마발인 아닙니다. 아 뭐야. 빵빵 이 씨팔. 아, 아 씨발. <laughs> 어, 아니 용아 대세가 전력 질주야 씨팔. 야 전설 존나 맞추고 전설 무기 차면 뭐하냐.
못 맞췄지롱.
씨발 저거 못 따라가는데.
<laughs> 씨발 전설검 차면 뭐해. 그래 씨발. <laughs> 아 씨발 백이십 원이 없네 진짜. 아 뒤졌다. 살 수 있었어 씨발. 뭐로 따라가지? 이 새끼가 아까 존나 엘미야. 나와 이씨. 아니 그렇게 잘 나오던 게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씨. 아니 존나 잘 나오는 건데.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아씨.
한 끗인데 오억을 태워?
No! God, please, no! No! No!
아이 개새끼 일로와. 되져 이씨. 씨발 개새끼 일로와. 개새끼야. 이거야 이씨. 어이 개새끼들. 순간적으로 감정 조치를 못했네. 아 이빨 너무 깨물었다. 턱, 턱, 턱이 찢어질 것 같아 씨발. 아 소식 못 들었구나. 어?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어 이 새끼를 씨발 쌍으로 나왔네. 아 이씨. 빵빵 씨발. 영웅은 잡혀. 영웅은 잡혀. 아 씨발.
크크크크크. 하찮으십니다, 형님. 크크크크크.
개새끼 들어간다. 그렇지. 덤프 씨발. 영웅은 다 되자 이씨. 맥라렌 출격. 아이씨.
아, 암약에 계신 분들 차 빼세요.
저 차 빼, 차 빼. 말을 들으라고, 말을 들으라고.
뭐야? 일로와. 어어어. 어, 잠깐만. 아, 씨발, 이건 내 손 병신이다 진짜. 아, 역전 걸렸잖아. 아, 이건 형 갔다. 미안해요. 야, 충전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형들 기름값 잘 쓸게요. 와, 이씨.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일로와, 일로와. 와, 연고 찍어, 연고. 그렇지. 그리고 저 카오, 카오. 풀카오. 풀카오 찍어. 야, 잠만보. 뉴비. 오케이. 씨. 아, 진짜. 람보르기니. 하하. 아, 씨발. No. 아이씨. 뭐야? 아이씨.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어, 용이 요즘은 공 확인 잘하네. 또 이게 월드만 지킬 수 없으니까 서버도 한번 지키려고요. 잠시만요. 야, 씨발, 저 형 우리 서버였어?
뭐지?
아, 씨발, 진짜. 야, 돼지들 짐, 짐 싸라. 이전 가자. 아, 씨발.